Now, I'd been in the joint before, but this was kinda different.
믿기 힘드시겠지만 지금 보고 있는 장소는 멕시코의 한 교도소입니다. 집을 짓기도 하고 본인이 원한다면 가족과 함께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약 범죄 보스들은 매일 밤을 화려하게 보냅니다.
¿Cómo está, mi general? ¿Todo bien? Dígamelo. Said I'd help Lisa.
교도소는 입소와 동시에 죄수들에게서 관심을 뗍니다.
Buy all the good pieces of dirt recycle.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일푼으로 시작했고 각자의 방법을 통해 생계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It was simple, really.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으니까 형량만 정상적으로 채우라는 것입니다.
Two bits bought you a day off work so you could focus on doing a real job.
그러니까 모든 질서가 무너진 멕시코의 교도소입니다.
There is a common bathroom for tenants outside. TV and cable are additional if you want them. Fan, blanket and towel are complimentary. Welcome.
며칠 전 드라이버는 동료와 함께 큰 돈을 훔치고 미국 경찰로부터 도망가고 있었습니다. 평생 먹고 살기에 충분한 돈인 것은 분명했죠. 하지만 바람과 달리 드라이버는 경찰에게 잡히게 됩니다.
Came to town.
이 과정에서 멕시코 국경을 넘어서게 되는데 멕시코 부패 경찰은 처음엔 떠넘기려고 하지만 차량 안에 큰 돈을 발견하면서 마음이 바뀌게 됩니다.
We might have to book them ourselves.
Bullshit. These are our prisoners, Vasquez.
Not the way I see it, Bill. They on Mexican soil.
결국 멕시코 감옥으로 오게 된 드라이버.
I lucked out. It could have been a hole in the desert. God only knew where my cash was, but at least I know who had it. Anyway, I need cigarettes.
드라이버는 이 교도소의 분위기를 빠르게 파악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주특기 잔머리를 굴려서 초기 자본을 벌어들입니다. 평생을 잔머리와 입담으로 버텨왔기 때문에 적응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Gracias.
그렇게 하루 일과를 수행하고 있던 때 갑자기 낯선 사람들이 다가오더니 드라이버의 혈액을 채취해갑니다. 살짝 기분이 나쁘긴 했지만 통과 의례인가 싶었죠. 드라이버는 본격적으로 교도소의 권력을 파악합니다.
Guy in a bathrobe in the penthouse. Well, he must be El Hefner.
드라이버의 추리대로 실세는 교도소장이 아니라 마약 범죄 보스 하비였습니다.
No, those two guys are both working for him.
모든 것이 하비의 지시대로 돌아가고 있었죠.
He doesn't even have to get dressed, and he's making both their
상황 파악이 끝난 드라이버는 또 한 번 잔머리를 굴립니다. 기발한 방법을 통해서 한 식당에 불을 냈고 혼란스러운 틈을 타서 목돈을 훔칩니다. 누가 봐도 완벽한 작전. 드라이버는 여유롭게 담배를 태우는데 한 소년이 자신에게도 담배를 달라고 합니다.
Can I have one?
How old are you, kid?
18.
Get lost.
I'm 10. Can I have one now?
Nope.
모든 상황을 받고 담배를 주지 않는다면 불어버리겠다는 거죠.
And Rodriguez and Dr. Seems his cash. Real talk. This shit's really gonna hit.
드라이버는 우연히 만난 소년과 가까워지게 됩니다. 소년은 교도소의 상황을 얘기해주는데
A veces sale. Dinner, soccer matches, whatever. But even he has to come back.
자신이 하비를 죽일 것이라는 말도 합니다.
I'm gonna kill him.
Okay. Why? What do you ever do to you?
It's personal.
Well, remind me never to rub you the wrong way.
그러나 이유는 말해주지 않죠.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인 원한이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비를 죽이겠다는 소년의 마음과 반대로 하비는 소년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구해줍니다. 소년은 섣부른 행동을 취했고 드라이버는 그런 소년을 말립니다. 이 상황을 두고 여러 말다툼이 오고 갔고 결국 소년은 자신이 하비를 죽이려는 이유를 말해줍니다.
He killed my father! Javi needed a new liver. And my dad was a perfect match. Same rare blood type. He has my father's liver. He's going to need another liver.
Fuck.
But I'm the only match.
그러니까 앞서서 드라이버의 혈액을 채취한 것도 그와 같은 이유였습니다. 혹시라도 혈액형이 일치하면 자신의 간 기증자로 사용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소년이 죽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We'll see.
드라이버는 이 안타까운 사연을 듣고 소년을 도와주기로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빼앗긴 돈도 찾기로 결심하죠.
You don't
하지만 이 과정에서 드라이버가 훔쳤던 돈을 둘러싼 여러 세력이 접근하고 있었고 평화로웠던 감옥에 총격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하비의 간 이식 수술 날짜는 점점 다가오고 있었고 드라이버의 일도 점점 꼬여만 갑니다. 과연 드라이버와 돈을 둘러싼 비밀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드라이버는 이 복잡한 상황을 풀어내고 소년의 탈출을 도울 수 있을까요?
about watching, waiting. We'll see it. We'll get him. Yeah.
완전범죄 프로젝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완전범죄 프로젝트는 멜 깁슨 주연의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멜 깁슨이 직접 제작하고 각본까지 맡았습니다. 예전과 같은 화려한 액션씬은 찾아볼 수 없지만 주변 환경을 잘 활용하는 영리한 액션을 보입니다. 20년 전처럼 뛰기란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좁은 골목을 중심으로 줌인과 줌아웃을 적절히 활용합니다. 이런 연출을 통해서 긴박함을 최대한 선사하죠. 또한 스토리텔링도 효과적인 방식을 선택합니다. 극 초반에는 드라이버의 내레이션을 통해서 인물의 성격을 빠르게 전달하고 중반부부터는 소년의 대사를 통해서 교도소 전체의 상황을 들려줍니다.
드라이버가 소년을 통해 전달받는 정보는 감독이 관객에게 들려주고 싶은 정보입니다. 이런 스토리텔링 방식을 통해서 90분의 러닝타임 중 단 30분 만에 모든 영화적 설정을 전달합니다. 결국 남은 60분을 매우 효과적으로 쓰면서 적절한 스토리 그리고 액션을 녹여내는데 성공합니다. 또한 드라이버가 교도소 밖으로 나가는 후반부부터는 병맛적인 요소도 들어있으니 기대해보셔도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완전범죄 프로젝트는 수백 편의 영화를 스트리밍하고 있는 비플릭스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비플릭스를 통해 다양한 영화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비플릭스에 접속해서 재미난 영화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재미난 영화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바였습니다.